자, 여러분의 문제를 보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과연 그 말씀이 내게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오늘 제가 저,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씀도 여러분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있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문제는 여기 있어요. 같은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도 보면 수많은 사람이 쫓아왔어요. 수많은 사람이 병을 낳았어요. 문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병 고치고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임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주신 자와 받는 자의 모습 가운데 이어져요. 오늘 이 본문을 딱 그려보면 딱 이렇게 그려집니다. 새벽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일정들을 논하시고 하나님과의 모습에 오늘 어떤 모습으로 누구를 내가 만날 것이고 어떠한 일이 발생될 것인가 이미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그림을, 계획서를 그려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많은 사람이 내게 따라올 것이고, 그리고 그럴 때는 그들과 함께 여전히 희낙낙하면서 고치면서 폼잡고 다니는 그런 모습이어야 될 것인가. 근데 주님께서 하시는 말은 다른 마을들로 가자. 제자들이 권하는 소리를 무시해버리고 다른 마을로 훅 지나가서 거기서 가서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아탔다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함으로써 가르치시는 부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웠습니다. 지금 시대는 스마트폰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있는 것조차도 귀하게 느껴져요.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죠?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하는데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막 속도감 있게 착착착착 지나가는데 새로운 것들이 많아요. 근데 그때 당시는 아무것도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그 희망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셨고, 그 다음에 가르쳤다는 말은 치유하셨다는 말과 동일하게 되죠. 그러면 가르쳤다면 지적인 것만 가르치신 줄 아시죠? 가르쳤는데 머리에서만 들릴 것 같은데 마음으로도 치료하시고 의지의 삶의 모습까지 지정의의 전인격적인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느껴지냐? 사람에 따라서 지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아, 저 목사 말씀을 잘 전하는 것만, 저 목사 말씀을 잘 쪼개고 있구만, 이렇게 지적으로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말씀을 감정으로 마음으로 의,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아, 그렇구나. 그 말씀은 곧 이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면 해결되겠구나. 세 가지 영역 속에서 여러분은 받아들일 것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이는 것은 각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임한 대로 은혜가 충만하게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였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마음에 임하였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멘 하십니까? 한번 아멘 하셨어요. 나머지 분은 뭐래? 아니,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무슨 소리야?